정말 현실적인 조언입니다. 질문하겠습니다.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온라인에서 저와 경쟁해서 돈을 벌고 끝까지 살아남을 수 있으신가요? 무조건이지라는 답이 나오지 않는다면 오늘 제가 하는 이야기를 끝까지 한번 들어보세요. 영상을 다 보시면 저를 이기는 방법이 너무 쉽다는 걸 깨닫게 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온라인 사업을 시작하고 단 3개월 만에 순수익 4천만 원을 달성했고 단 3년 만에 프리미엄 스토어 1개, 빅파워 2개, 파워 1개, 자사몰 4개, 브랜드 스토어를 만들어내고 법인회사까지 3개를 만들어버린 온라인만 하는 게 아니라 오프라인에도 사업을 하고 있는 현업 CEO 윤 대표입니다. 우선 소개가 저따구로 길어 죄송합니다. 다만 오늘 여러분들에게 정말 현실적으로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좀 나열해봤습니다. 여러분 중 만약 저의 소개를 듣고도 아, 이 새끼 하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영상을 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마 대부분이 영상을 계속 보고 계시죠? 그렇게 알고 저의 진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어떤 강의를 들었거나 어디서 컨설팅을 받았거나 어떤 플랫폼에 가입해서 효율 좋은 키워드를 분석하고 팔릴 만한 제품을 찾아주는 웹사이트에서 보물을 건지셨더라도 결국 이 단 하나의 질문을 해결하지 못하면 여러분들이 하는 사업의 끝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거 가져와서 저를 이길 수 있습니까? 여러분보다 돈도 많고 시간도 많고 기술도 다 알고 실력 있는 직원들도 데리고 있는 저를 이길 수 없다면 제발 잠시 멈추시고 이 영상을 끝까지 보세요. 온라인 사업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저 같은 사람과 싸워 이길 수도 없고 끝이 보이는 사업을 시작하지 말고 본인이 누구와 경쟁해도 이길 수 있는 확률이 높은 싸움을 계속 계속 반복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 같은 사람이 널리고 널렸습니다. 하물며 저도 그들과 경쟁하며 피를 볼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초보이신 분들은 그 고래 싸움에 들어오시면 분명 등이 터져 나가고 돈만 쭉쭉 빨린 채 번아웃 되실 게 뻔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고민해야 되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사람들이 하지 못하는 사업이 뭔지, 저 같은 사람이 쉽게 따라하지 못하는 서비스가 뭔지, 저 같은 사람이 쉽게 판매하지 못할 만한 제품이 뭔지 고민해 보시는 것입니다. 에라이 실력도 없다고 기죽여 놓더니 네가 못하는 걸 내가 어떻게 하냐라는 질문이 머릿속에 드시나요? 정답을 맞춰버렸습니다. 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라서 할 수 있는 걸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시면 분명 답이 있습니다. 실제 저를 찾아오신 50대 어머니의 이야기입니다. 평생 도매시장에서 남편분과 수제화를 만들어 판매해 오시다가 집이 더 어려워져서 남편분은 지방 구두 매장에서 일을 하고 계시고 집에서 학교 공부하는 아이들을 위해 온라인 사업을 꼭 해야 한다고 팔 거를 좀 대신 만들어 달라고 하십니다. 도라지 배즙 같은 건 어떠냐, 가전제품 판매하는 건 괜찮냐 물어보십니다. 어머니, 방법을 알려드려도 배도라지집 만드시면 저보다 많이 파실 수 있나요? 가전제품 위탁으로 저보다 많이 파실 수 있을까요? 그런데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죠. 여기 평범한 열 성형 깔창이 있습니다. 이 제품이 발이 아픈 누군가에게는 엄청 필요할 수도 있죠. 실제로 저희 부모님 두 분 다 발목이 안 좋고 무릎이 안 좋아서 한쪽에만 깔창을 넣고 다니십니다. 만약 이 제품이 어머님과 아버님이 오랜 경력을 살려서 이런 스토리를 만든 제품이라면 어떨까요? 오랜 시간 사람들의 발을 만져왔습니다. 오랫동안 아픈 사람들에게 신발을 선물했습니다. 모든 분들의 발에 맞는 수제화를 연구하다가 딱 하나 풀지 못한 것이 생겼습니다. 발의 크기는 맞춰드릴 수 있었지만 정작 발의 굴곡으로 인한 아픔을 고쳐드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만들었습니다. 100명에게 배송되었을 때 100명 모두의 발에 맞출 수 있는 열 성형이 가능한 커스텀형 깔창. 앞으로 모두의 아픔과 함께 하겠습니다. 땡땡 수제화. 저는 그냥 기능성 깔창을 팔 수 있지만 이런 스토리를 판매할 수는 없습니다. 그럼 거짓말쟁이가 셀러가 되겠죠. 하지만 어머니는 가능하지 않으신가요? 왜? 다 실제 경험이기 때문입니다. 배도라지집으로 저를 이기실 수는 없지만 커스텀 깔창으로 저를 이기실 수 있습니다. 지금 혹시 여러분들이 가진 상황은 어떤가요? 아이가 2명 이상인가요? 네, 저는 아이 2명의 엄마가 하는 사업을 절대 쉽게 기획하거나 따라할 수 없습니다. 혹시 한 직장에서 10년 넘게 근무 중이신가요? 네, 저는 한 직장에서 3년밖에 채우지 못했기 때문에 그분이 뭐 10년 넘게 직장에서 배운 땡땡 기술로 만든 화장품이 있다면 그 이미지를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혹시 미용을 하셨나요? 보험 일을 하고 계신가요? 등산을 좋아하시나요? 요리를 좋아하시나요? 네, 저는 절대 쫓아갈 수 없는 사업을 구상하실 수 있겠네요. 아무 경험이 없는 저는 그 일을 먼저 이해해야 당신을 쫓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살면서 쌓아온 그 경험은 누구도 쉽게 따라하지 못합니다. 설령 그것이 여러분이 어려서부터 받았던 그 어떤 고통이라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잘 파는 온라인 셀러를 분석하고 계신가요? 잘 팔리는 제품을 찾고 계신가요? 방법만 알면 누구나 잘 파는 온라인 셀러가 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누군가를 따라하려고만 하면 매일매일 쫓아가기에 허덕이게 됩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을 따라서 자신의 방향을 따라가는 것은 크게 어려운 일이 아닐지 모릅니다. 결국 마케팅 기술은 그 방향에 맞는 사람을 모으는 것에 있습니다. 경험해 보지 않고 사람을 모으는 것은 거짓될 수밖에 없고 과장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경험해본 사람의 한마디는 강력합니다. 제가 갑자기 여러분, 제가 축구 잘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내일 광명으로 오세요 라고 한다면 아무도 오지 않겠죠. 그런데 만약 여러분, 제가 이런 사람인데 돈 버는 기술을 알려드릴 테니까 내일 광명으로 오세요 라는 똑같은 얘기를 한다면 여러분들은 내일 광명에 오시게 되어 있습니다. 잘 팔리는 제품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모르는 제품을 잘 팔 수는 없습니다. 내가 평소에 써보지도 않았던 화장품을 들고 잘 팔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 보세요. 뭐 하나 바로 떠오르는 게 있나요? 그저 잘 파는 화장품 셀러들 정보 캐는 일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을 겁니다. 그리고 강사에게 질문하겠죠. 쟤는 잘 파는데 왜 나는 안 팔릴까요? 그런데 만약 자취 경력 5년 이상인 내가 사용하기 편한 요리도구, 뭐 칼도 되고 가위도 되는 제품을 판매한다면 어떨까요? 할 말이 너무 많이 떠오르지 않으실까요? 빨리 사용하고 빨리 보여주고 싶지 않을까요? 네, 여러분과 마찬가지로 혼자 사는 사람들은 그 이야기가 너무 궁금하고 당신이 칼가위로 만드는 요리들이 보고 싶을 겁니다. 그리고 그 요리를 따라 하려면 마치 학교에서도 필요도 없는데 선생님이 준비해 오라고 한 준비물처럼 그 제품을 너무 사고 싶어 할 겁니다. 만약 이 마지막인 경우라면 저는 그 가위칼이 왜 팔리는지도 그런 컨텐츠를 만들 생각도 하지 않을 겁니다. 왜냐고요? 저는 집에 가면 와이프가 해준 것만 먹는 식충이니까요. 요리를 좋아하는 당신이 해야 되는 것은 잘 파는 판매자인 윤 대표가 뭐 파는지 염탐하는 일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염탐하고 내가 요리하면서 뭘 많이 사용하는지를 체크하고 분석하는 것에 있습니다. 마케팅 기술 자료들은 저희들이 공유하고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나눠드리는 웰컴 키트만 보셔도 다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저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에 있습니다. 누구나 하는 손쉬운 것들을 이제 와서 여러분이 하신다면 말리지는 않겠습니다. 조금의 성과가 나시는 게 보인다면 아마 윤 대표 2, 윤 대표 3, 윤 대표 4가 튀어나와 가로채 가게 될 겁니다. 그런 싸움을 반복하고 패배를 답습하고 싶은 게 아니라면 지금부터 자기 자신을 공부하셔야 됩니다. 계속해야 하는 싸움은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내가 나를 파악하고 내가 잘하는 것을 찾아서 이기는 습관을 만들지 않으면 24년에도 누군가에 의해 매번 패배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실 겁니다. 저도 돌고 돌아 제가 잘하는 것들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자신을 바라보고 찾아가는 방법과 여정을 여러분들에게 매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신청 부탁드리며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